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예, 오늘은 세븐나이츠 메이가 리메이크 된다고 해서 관련해서 좀 이야기해드리려고 하는데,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메이가 리메이크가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각성이 되면 참 좋지 않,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리메이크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좀 아쉽긴 한데, 그럼 어떤 스킬로 변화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합시다. 스킬을 봤는데 어, 죄송스럽지만 어, 이렇게 리메이크가 되면 그대로 창고행 일수일, 창고행 일 확률이 되게 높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왜냐면 우선 호신용 총을 보면 적군 한 명에게 공격력 삼백 퍼센트의 물리피해를 입히고 추가적으로 대상의 보호막을 제거시키는 건데, 보호막을 제거할 컨텐츠는 세븐나이츠에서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얼공하고 그 다음에 길드 던전인데, 길드 던전도 사실상 보호막 제거할 그런 이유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녹스전, 그러니까 거의 진짜 막판에, 완전 막판에. 근데 거기까지 가는 길드도 많진 않아요. 정말로 상위 길드예요. 상위 길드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플레이하시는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길드 던전에서 보호막을 제거할 그거에 대한 걱정을 사실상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메인은 음, 보호막을 제거하는 부분으로 인해서 얼공으로 좀 활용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스킬들을 대체적으로 봤을 때 과연 얼공에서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조금 들어요. 우선 이제 호신용 총은 보호막을 제거하는 거고, 두 번째 무차별 난사 같은 경우 육십 퍼센트의 물리피를 세 번 입히고 추가적으로 이 턴의 대상에 공격력과 피해량 오십 퍼센트 감소, 이 부분은 좋습니다. 다만 허세가 문제인데요. 허세는 물리피해에 대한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감소가 돼요. 아군 전체한테. 그래서 뭐 이 부분은 확실히 좀 데미지가 감소된다는 측면에 있어서는 좋게 보이겠지만, 문제가 뭐냐면 아군 진영의 후방 영웅의 약점 공격과 치명타 확률을 육십 퍼센트 상승시킨다. 근데 약점 공격 육십 퍼센트는 참 좋죠. 근데 치명타 확률 육십 퍼센트 상승은 문제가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보호막을 제거하는 거는 결과적으로 얼공용인데, 얼공의 세나들은 다 확정 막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쉐인 들고 가셔서 어? 왜 치명타가 안 터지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얼공은 기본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어려운 공성 같은 경우에는 걔네들이 세나들이 다 확정 막기로 되어 있어가지고 아무리 이제 치명타 공격을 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메이의 치명타 확률 육십 퍼센트 상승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이게 좀 문제가 되는 건데, 좀 다른 방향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뭐 약점 공격에 약점 데미지를 좀 상승시킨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좀 바꾸고, 그리고 음, 저 호신용 총 같은 경우에도 보호막 제거로만 저렇게 또 놓게 되면은 쓸 때가 되게 제한적으로 이렇게 있어요. 물론 뭐 다른 영웅들도 뭐 겔리두스 전용이라든지 그런 전용으로 해서 나오는 영웅들이 있지만 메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예전에 좀 사랑받았던 캐릭터이니만큼 좀 다용도로 좀 사용할 수 있는, 뭐 예를 들어서 길드 던전에서 좀 더 더 뭐 데미지를 올려준다든지 아니면 뭐 올라가는 무탑에서 좀 데미지가 많이 더 감소되게끔 만들다든지 여러 가지로 좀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너무 좀 추상적으로, 추상적이면서도 하는 거는 딱 어려운 공성에 딱 박아놔가지고 이게 좀 사실상 쓰기가 힘드는, 그리고 더더욱 문제는 어려운 공성 같은 경우 이미 덱이 다 짜져 있는 상태입니다. 거기 안에 굳이 메이가 없어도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메이보다 이미 좋은 효율을 가지고 있는 영웅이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아리엘 같은 영웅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리메이크 자체가 지금으로 보면 전혀 조금 의미가 없는 그런 리메이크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안타까운데, 어 지금은 리메이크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개발자 노트에 나와 있는 안이기 때문에 어떻게 좀 더 더 개선될 여지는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이제 한번 보여주고 유저의 의견을 좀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보면 그대로 나온 적도 있지만 많이 바뀌어서 나온 경우도 많기 때문에 유저분들이 최대한 조금 피드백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런 피드백을 통해서 메이는 조금 더 이걸로 나오면은 진짜 그냥 그대로 창고행일 것 같고 조금 더 더 좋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세븐나이츠 메이가 리메이크 된다고 해서 관련해서 이야기 해보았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안타까운 리메이크인 것 같고, 하려면 조금 더 명확한 컨텐츠에 맞도록 뭔가 진짜 이 컨텐츠에서만큼 메이를 좀 써야 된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좀 확실한 좀 스킬 효율을 넣어준다면 그나마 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대로는 좀 힘들기 때문에 조금 더 어, 피드백 받아서 확정 안에서는 좀 더 좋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야기 해보았고요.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